안녕하세요. 경매 전문가 김진표입니다. 아무리 좋은 정보를 제공해도 길게 설명하면 지루해서 또는 시간이 없어서 끝까지 못 보실 것 같아 간단하게 요점만 설명드리겠습니다. 시청 시간은 약 이 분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구로구 신도림동 신도림 칠 차 이편한 세상 아파트 팔백삼 동 이천삼백일 호 삼십이 점 육 평 경매 물건을 추천합니다. 감정가 십이억 사천만 원에 시작하여 유찰된 가격 구억 구천이백만 원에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. 남동향 노얄동 노얄층 탁 트인 뷰, 앞 발코니 폭이 타 아파트의 두 배, 광폭 베란다, 조경 좋고 조용한 아파트, 신도림동 일만 세대 중 가장 나중에 입주한 일군 브랜드 청년 아파트입니다. 전철역까지 도보로 약 십 분 거리, 어린이집 다수, 초중고 근거리, 주변 편의시설 발달, 살기 편리한 메이커 있는 아파트입니다. 경매는 서류상 문제가 없어 보여도 예상하지 못한 변수나 숨어있는 위험 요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몰수되는 입찰 보증금이 법원마다 한 해 천억 원이 넘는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? 경매는 권리분석부터 낙찰 입주까지 전문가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저는 삼십 년 경매 실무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의뢰인 여러분께 든든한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. 저는 법원에 정식 등록된 허가업체이니 안심하고 맡겨주셔도 됩니다. 비허가 업체나 무자격 브로커에게 의뢰하면 과도한 수수료나 법적 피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. 무자격 업체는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학원 강사, 경험 없고 허가 없는 학원 강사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물건과 유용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